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유월 구일 삼 일 밤 예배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구 페이지요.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삼 일 밤 하나님의 존전으로 저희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이렇게 찬양하며 기도하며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한 예배하는 자리에 저희들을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렇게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새로운 도전을 받게 하시고 저희들도 이렇게 안디옥 교회와 같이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고 또 금식하며 안수하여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란, 우리 교회는 그 mission statement이 있죠. 첫째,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 공동체요. 둘째는 땅끝까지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 공동체요. 세 번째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교육하는 교육 공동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조이풀 교회의 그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뜻을 일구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vision statement를 정해서 세워놓고 우리는 전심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가르치고 그리고 선교하는 그런 공동체를 지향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의 본질이요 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선교 공동체로서의 교회의 모습을 이 안디옥 교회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방 지역에 세워진 최초의 이 안디옥 교회의 그 안디옥 교회에서부터 비로소 저희들이 그리스도에게 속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는 그런 불리움을 받게 되는 어, 은혜가 그곳에서 출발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면 오늘 예루살렘 교회가 엄청난 핍박을 당하죠. 예, 그리고 베드로가 투옥이 되고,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정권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또 자유의 몸이 되고, 그 교회를 핍박하던 헤롯이 충이 먹어서 죽고, 베드로는 옥에서 건짐을 받고, 예루살렘 교회는 대단히 힘들고 어려운 경제적 여건 속에서 이제 바나바와 사울이 이렇게 구제헌금을 전달하고, 네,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로 십이 장이 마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삼 장이 시작되면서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해요. 그러면 이 인물들은 누구냐? 안디옥 교회를 세우고 안디옥 교회를 지켜나가고 있고, 안디옥 교회를 시작점으로 해서 선교 지향형 교회가 세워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 인물들이 구브로와 구레네 출신의 무명의 전도자들, 그리고 어, 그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바나바와, 그리고 이방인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어, 부르시고 세워준 어, 바울, 이런 인적 구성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바나바와 니게르라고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그런데 저희들이 교회를 섬기고 주를 섬겨나갈 때에 뭐 했어요? 금식하고, 두 번째는 기도하고, 셋째는 성령이 저희에게 임함으로, 예, 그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이제 세우게 되는 어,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교회가 세워진 지가 오래되었느냐? 아니에요. 이제 막 세워진, 에, 그런 교회죠. 안디옥 교회는 그렇게 세워진 지 얼마 되지도 않는데 예루살렘 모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에, 베푸는 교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에게 연보를 모아서 그 부조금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초대교회 중에 안디옥 교회가 선교의 롤모델 교회로 첫 번째로 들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최초의 이방인 교회로서 세계 복음의 여러분 전초기지 역할을 하고, 그리고 이 다양한 일꾼들을 지도자로 선교사로 파송하고 물심양면으로 동역하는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가 아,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 첫째, 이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냐? 선교하는 교회라는 거예요. 요즘 어, 한 이십 년 전부터 missional church, missionary church라고 하는 말들을 많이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missional church라고 하는 단어를 누가 썼냐 하면 어, 천구백칠십 년대에 영국 그 인도 그 선교사로서 한 삼십 년을 활동했던 어, 레슬리 뉴비긴이라고 하는 영국 선교사가 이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영국으로 복귀를 하면서 더 이상 영국은 선교사 파송 국가가 아니라 선교가 필요한 나라다. 예, 그것을 느끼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 대형 교회들은 텅텅 비어가고, 그리고 또 그 위용을 자랑하던 교회들은 이슬람 사원으로 바뀌어가는 영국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어떻게 된 까닭인가 하고 엎드려 기도하고 연구하다가 missional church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예. 이 missional church가 오늘 영국뿐인가요? 아니면 독일뿐인가요? 아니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도 missional church, 그러니까 선교 지향형 교회를 세워나가야 된다. 그리고 또 선교가 필요한 나라가 어디냐? 대한민국이 지금 세계의 두 번째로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지만 대한민국 그 자체가 지금 속빈강정처럼 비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무브먼트는 많고 활동은 많이 하고 교회는 대형화가 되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건강한 교회를 잃어버리고 비대한 교회가 되므로 여러분 다시금 이 대한민국의 교회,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교회들이 선교 지향형 지향적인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는 교회가 되는 줄로 압니다. 그래서 더 지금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어, North America 그리고 어, 사우스 아메리카, 예, 복음에 의해 다시 변해야 되는 선교 현장으로 우리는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선교적 관점에서 이 교회를 바라볼 때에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건물 중심, 사람 중심으로 모였던 이 교회가 이제는 건물 중심이 아니라 사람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모여야 된다. 예. 세상 속으로 보냄을 받아야 되는데 오늘날 이 교회는 세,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교회 속으로 불러가다 가둬놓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금 우리는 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흩어야 됩니다. 세상 속으로 흩어야 됩니다. 선교사로 흩어야 됩니다. 선교 지향적인 사람으로 흩어야 됩니다. 땅끝까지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교인이 되게 해야 되고 그런 창구를 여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리고 이 missional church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을 배우는 데 그치지 않고 아는 데 그치지 않고 삶의 현장에 나아가서 그들과 함께 뒹굴면서 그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도록 해야 된다. 계시에서 경험으로 가야 된다 그 말이요. 그리고 예수님의 구속사역에 대한 믿음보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제자의 도, discipleship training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런 실천적 삶의 모습을 가진 자가 이 교회 안에서 자라나야 된다. 그리고 교회는 대형화가 되어가고 있고 교회는 더 많은 부를 누리고 있지만 이제는 교회는 어, 성장 일변도로 나가고 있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력이 더욱더 흥왕하게 일어날 수 있는 성장이 아니라 부흥의 원동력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는 교회를 추구해 나가는 이것이 바로 missional church movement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이 안디옥 교회는 어느 하나도 완벽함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보세요. 이 인적 구성 요소를 보니까 어, 혈통, 피부색 다 달라요. 그리고 지역 다 달라요. 예.
교회를 설립한 사람들은 바로 구브로와 북아프리카 이런 구레네 출신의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죠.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참 다양합니다. 예, 검은 사람, 흰 사람, 그리고 동쪽 사람, 서쪽 사람 다 모였네요. 바나바는 구브로 출신 유대인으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예루살렘의 영적 지도자고요. 안디옥 교회가 그 시작되었을 때 예루살렘 교회의 파송을 받아 안디옥 교회에서는 여러분 아마 담임 목사적 그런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니게로라고 하는 시몬은 어떤 사람인가 보니까 니그로, 니그로, 니게로가 니그로예요. 흑인 사람 시몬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은 유대인의 이름이거든요. 그런데 니그로였다는 거예요. 피부 색깔이 까만, 아마 어, 혈통으로는 유대인이 아닌데 아마 후에 유대인의 수에 가입한 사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구레네 사람 루기오는 바로 구레네 출신, 북아프리카 출신이죠. 구레네가 지금 어디냐? 예, 구레네가 지금 어디냐? 아마 그 어, 리비아 정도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구브로에서 온 사람들과 함께 안디옥의 이방인들에게 맨 처음 복음을 전했던 구레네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누구냐? 구레네 사람 루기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이건 또 뭘까 보니까 분봉왕 헤롯은 어, 헤롯의 막내 아들인 헤롯 안디바인데요. 그와 함께 아마 그 같은 유모의 젖을 먹고 자라지 않았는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울인데요. 길리기아 다소 출신의 유대인이죠. 바리새인으로서 어릴 때부터 여러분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을 공부했고 장래가 촉망받는 유대 청년이었다. 아주 다양한 인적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디아스포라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Spanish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영어 하는 사람, 그리고 영어가 좀 서툴지만 뭐 일본어 하는 사람, 이런 다양한 인적 구성 요소가 뭘까? 예, 각 방언을 하는 지역으로 우리를 파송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하나님의 그 뜻을 분명히 발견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안디옥 교회는 다양한 출신의 배경을 가진 선지자들과 교사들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유대인, 이방인, 다소, 구브로, 구레네, 팔레스타인, 뭐 아주 intercultural society죠. 예. 사회적 신분도 왕실 출신 마나헨, 유대 엘리트 출신 사울, 예. 평범한 사람 시몬과 루기오, 그리고 뭐 좀 많이 배운 사람도 있었고 적게 배운 사람도 있었고 못 배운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동일함이 뭐였냐면 안디옥 교회를 섬기는 신실한 일꾼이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안디옥 교회는 어떤 공동체냐? 예, 여러분, 다양한 그런 공동체뿐만 아니라 온전한 예배 공동체였다는 거예요. 이 절에 보니까 주를 섬겨, 주를 섬긴다. 교회는 여러분, 우리 교회의 우리 성도들의 그 첫 번째 목적이 뭔지 아세요? 주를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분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예, 기도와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그리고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그리고 성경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런 온전한 예배 공동체를 안디옥 교회가 지향해 나갔고, 이러한 안디옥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교 지향적인 롤모델 교회로 우뚝 세워 주신 줄 믿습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무엇을 하든지 금식하며 기도하는 일에 힘썼고, 그리고 선교사를 파송할 때도 여러분 금식하며 기도하고 안수하여 보내고, 그리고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성령의 보내심을 따라 움직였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이와 같이 무슨 일을 진행해 나가든지 하나님이시라면 무엇을 기뻐할지를 생각하고 엎드려 기도하고 금식하며 그리고 성령의 감화와 감동에 순종해 나가는 이런 안디옥 교회와 같은 missional church를 지향해 나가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공동체였다. 음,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여러분 주를 섬겨 금식 기도할 때에 응답받았다 그 말이요. 그 응답이 뭐냐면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여러분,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워라.
사도행전의 별명이 성령행전이에요. 성령이 언제 임합니까? 기도하는 자리에 임한다는 거예요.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할 때에 성령이 임한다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여러분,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두려움이 물러갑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악한 세력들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병든 자 고침을 받고 죽은 자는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성령 설교를 할 수 있는 성령 행전의 사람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기에서 set apart, 예, 따로 세우다 이 말은요, 바나바와 바울을 오늘 여기 이 절에 보니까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사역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따로 세우다, 세워야 된다 그 말이에요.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떼어내라 그 말이에요. 원어에는 어, 자기에게 서, 그 즉각적으로 그 너희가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따로 떼어 세워 놓으라 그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러시키는 일이 무엇인지 이 본문에서는 구체적으로 나타나 있진 않지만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명령에 즉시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는 지금 누구를 파송하고 있어요? 바나바와 사울입니다. 바나바는요, 이 초대교회 목사격이며 사울은 교회 내에 가장 탁월한 성경적 지식을 가진 사람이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을, 한 사람은 뭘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예, 주의 복음을 가지고 나가게 되고, 한 사람은 영적 질서에 따라 교회적 그 목회자적 그 선교사로서 이렇게 그 예전을 집행할 수 있는 그런 어, 바나바, 이 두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셨고, 예, 그리고 그들을 파송하라고 이 안디옥 교회에 명을 내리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는 즉각 순종하여 금식하며 기도하고 안수하여 저희들을 보내니라. 이것이 가장 바람직한 선교사 파송이죠. 네, 기도하는 공동체, 예배하는 공동체, 선교사를, 선교에 헌신하는 공동체였기 때문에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을 받고 그리고 순종함으로 그렇게 해서 그 둘을 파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몸된 교회가 이 세 가지의 목적 위에 우리 선교 그 vision statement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 공동체, 그리고 우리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교육 공동체, 그리고 잘 배우고 잘 익혀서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 땅끝까지 파송하여 보내든지 가는지 하는 선교 지향형 교회를 위해서 이곳에 세우신 줄 믿고, 다양한 환경과 여건 그리고 지적 수준 따지지 말고 우리 이 지역사회에 아울러서 우리 교회가 정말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기도와 그리고 말씀과 금식으로 전심으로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함을 받아 성령님의 이끄심을 받는 이런 선교 지향적인 교회, 그리고 또 가든지 보내든지 하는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안디옥 교회를 거점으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일 차 선교 여행을 떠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도 가든지 보내든지 하는 정말 다시금 성령의 행전을 다시 이어져 나갈 수 있는 선교 지향적인 선교사를 파송하거나 보내든지 하는 교회를 지향해 나가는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